이제 캐기 시작해야 할지. 구미에 장마가 시작된대요. 이거는 괜찮은데. 이거나. 응?
올해 그냥 말랐는 다
썩었어?
썩갖고 옆쪽에는 좀 많이 나오는데 저쪽은 안 나오거든.
어휴. 왜 그렇지? 이 냄새. 그건 괜찮은데. 망했나?
이렇게 하면 놓으면은 그 손으로 이게 안 찍히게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거 당기면서 이렇게 하고 요거를 잡고 감자 뿌리 잡고 이렇게 같이 당기면 빨려 나오거든. 손으로 해보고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해보고 그러면 이쪽에 또 나오잖아, 그지? 이렇게 이쪽에 한번 하고 그러면 또 보면은 이게 또 눈에 보이면은 이거 호미로 하지 말고 그러면 지키야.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빨라. 이게 상치도 안 나고 그런 식으로 캐는 게 우선이니까 걷고 이러면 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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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제 나오잖아, 그지? 손으로 이렇게 하고 또 풀 같은 거 이런 것도 이렇게 쥐고 있다가 요 위에다 얹어놓고 썩었는 것도 이런 게 다 이게 썩었는 게거든, 이거. 나중에 이거 버려야 돼, 다. 버려야 돼. 괜찮은 것도 있고.
오, 하트, 하트. 아, 진짜. 이게 기계가 없으면 할 수가 없구나. 할 수가 없어. 이것도 치킨.
저기도 남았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. 아, 지옥이다. 감자 지옥이야. 아.